안녕하세요, 나리예요. 여기 보세요. 오늘은 모닝글로리 크레파스랑 동아 빼꼬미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같은 크레파스지만 아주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예쁜 풍경 그림과 함께 비교해볼까요? 같은 종이를 반으로 나눠서 이쪽엔 모닝글로리, 이쪽엔 동아 크레파스를 써볼 거예요. 우선 하늘색으로 하늘을 칠해줘요. 구름 그릴 자리는 남기고 칠해주세요. 오늘은 분홍색으로 노을을 표현해 줄 거예요. 분홍색을 힘을 주지 않고 살살 칠하고 하얀색으로 문지르듯 칠해주세요. 다시 하늘을 칠하는데 하얀 부분이 안 보이게 칠해줘요. 동아크레파스 하늘색으로도 똑같이 그려주세요. 벌써 모닝글로리 크레파스랑 동아크레파스랑 느낌이 달라요. 모닝글로리는 부드럽다면 동아 크레파스는 칠해지는 느낌이 살짝 뻑뻑해요. 확대해서 보시면 더 잘 보이시려나요? 동아가 두껍게 말리고 크레파스 똥도 더 나와요. 크레파스 똥은 상관없이 두껍게 칠하고 싶으면 동아 크레파스도 괜찮아요. 노을 밑에 바다도 그려줄게요.
바다 밑은 다 풀색으로 표현해 줄 거예요. 이렇게 풀색 계통을 섞어가면서 풀을 그려줘요. 마지막은 민트색으로 밝게 표현해줬어요. 바다를 그리고 음, 큰 붓으로 크레파스 똥을 살살 털어줄게요. 동화도 비슷한 색을 찾아서 똑같이 그려줄게요. 가까이서 한번 봐볼까요? 어때요? 전 모닝글로리가 더 괜찮게 표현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이래봬도 하얀색 크레파스예요. 이제 구름을 칠해줄게요. 하늘색 경계 부분이 잘 섞이게 칠해줘요. 뭉게 구름도 칠해주고요. 동아 빼꼬미 크레파스도 똑같이 하얀색을 칠해줬어요. 크레파스 똥은 큰 붓으로 살살 털어주고요. 이제 종이 테이프를 떼면 음, 잠깐 상아색으로 풀밭을 더 표현해줄게요. 이제 남은 종이 테이프를 떼면 끝! 이렇게 모닝글로리 크레파스랑 동아 빼꼬미 크레파스로 같은 종이에 같은 그림을 그려봤어요. 크레파스를 뭘 살지 고민하는 구독자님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